소세지 경고를 받았음에도 환자분들이 강력하게 원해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쁨을 켜봐 온에어TV 온에어성형외과 강혜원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쌍꺼풀 재수술에 대한 의문점들을 오늘부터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어떤 게 가장 궁금하신가요? 쌍꺼풀 수술을 많이 한다면 2번 이상인 거겠죠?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 똑같은 곳을 계속 많이 하면 할수록 흉터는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는 게 사실인데요. 그렇지만 성형한 티라는 게 흉터만으로 비롯되는 것은 아니에요. 흉터가 있어도 정상적인 쌍꺼풀 주름에 숨게 되면 티가 거의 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접혀야 할 쌍꺼풀 라인이 울퉁불퉁하다거나 뭔가 억지로 만든 느낌이 난다거나 너무 쌍꺼풀이 높아서 잘 접히지 않아서 흉터가 드러난다거나 이러한 경우에 성형한 듯한 느낌을 훨씬 많이 주게 됩니다. 지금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재수술 후에 훨씬 자연스러워질 수도 있고 나아짐이 없거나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사실 뭐라고 딱 잘라 말씀드리기 쉽지 않은 질문이긴 한데, 다시 수술을 하지 않으려고 하면 일단은 수술을 집도해주는 의사 선생님과 내가 바라는 목표가 비슷한 쪽을 고르는 게 맞겠죠? 나의 의견을 수술에 잘 반영해줄 의사 선생님이 있고 상담이 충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는 병원이 아무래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경력도 중요하겠죠? 환자분이 원하는 바를 실제로 섬세하게 구현할 만한 능력과 감각, 그리고 전문 분야의 경력이 많은지 여부가 중요하겠습니다. 소세지 눈은 쌍꺼풀이 통통하게 소세지처럼 보이는 현상으로 대개는 쌍꺼풀이 너무 두껍게 만들어졌을 때 잘 생기고 환자분의 피부와 피하 조직이 너무 두꺼울 때도 생기기 쉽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환자분에게 맞지 않는 너무 큰 쌍꺼풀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쌍꺼풀이 소세지가 되는 시점은 환자분마다 다르고요. 의사가 디자인을 잘못하는 경우도 물론 있을 수 있고, 소세지 경고를 받았음에도 환자분들이 강력하게 원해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일시적으로 붓기가 덜 빠진 상태인 경우에도 소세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처음 수술을 해서 만족감을 얻는 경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만족한 포인트가 정확하게 있어야 하겠고 수술로 해결 가능한 것이어야 만족감이 높겠죠? 저에게 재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고맙다고 하시고 대만족을 하시는 편이고, 만약 그 정도가 안 되겠다, 좋아질 여지가 많지 않다 싶으면 저는 재수술을 권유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게 말씀을 드립니다.